네, 수술을 앞두고 계신 우리 환자분들은 이 간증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. 우리 성도님은 한 달 출산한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은 성도님이신데 갑상선 암이 발견이 되었어요. 신생아를 두고 있는 엄마가 5cm짜리 갑상선 암이 발견되어서 수술을 앞둔 상태로 저희 교회 사사모와 치유방에서 두 번 기도를 받으시고 병원에 가셨습니다. 그런데 수술하러 갔더니 5cm가 3cm로 바뀌어져 있었습니다.
아멘.
또한 하나님께서 놀랍게 그 수술에도 개입해 주셨는데요. 원래는 완전 절제술을 해야 되고 이 격리 치료를, 방사선 치료를 한 달간을 해야 된다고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막상 수술을 하려고 하니 이 수술은 반절제만 해도 되고 수술을 하고 난 뒤에도 의사가 너무나 멀쩡하기 때문에 바로 퇴원하라 해서 뒷날부터 식사하시고 바로 퇴원을 하셔서 완전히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계시답니다.
할렐루야. 할렐루야.
아멘.
옆에 계신 동일한 그 같은 날 수술을 받은 갑상선 환자는 아프지 않으시냐고, 본인은 한 달간 계속 지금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 상태고요. 이분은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되었고요. 불신자였던 남편도 교회로 발을 디디게 되는 놀라운
할렐루야.
할렐루야.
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.
아멘. 아멘.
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